하나의 연필을 명품으로 바꾼 독일인들.
우리 곁에 있는 항상 친근한 그런 물건이다 하는 것이 말하자면 사람으로 하여금 신뢰를 가게 하고 이것이 나의 인생 일부가 되게 하는 그 점에서 가장 뛰어난 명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주 그 입자가 고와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 잘 표현돼서 그때부터 파버카스텔을 썼죠.
고흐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연필. 이백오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연필 제조회사 파버카스텔.
이백오십 년.
연필 하나로 무려 팔 대를 이어올 수 있었던 힘은 무엇일까?
우와. 네, 중소기업 주간을 맞아서 특집으로 마련했습니다. 기업열전 케이원의 한국형 장수 디엔에이 찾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장인의 도시는 장수기업을 낳고 키웠습니다. 독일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기업 중 하나인 파버카스텔. 내년이면 이백오십 살이 되는 회사입니다.
이백오십 살.
도대체 뭘 만드는 곳일까요?
어마어마하네요.
바로 연필입니다.
연필이네요.
야.
디지털 시대에 연필을 찾는 사람들이 많을까 싶지만 전 세계 백이십 개가 넘는 나라에서 파버카스텔의 연필을 씁니다.
야,
매년 생산되는 연필 수만 십팔억 개. 연필 하나로 이백사십구 년의 전통을 이어왔다.
저 연필 하나로
우리가 만드는 제품에 자부심이 있죠. 품질이 최고니까요.
최고를 위해 노력하고 앞선 생각을 하는 회사. 그곳에서 장인 정신이 탄생합니다.
파버카스텔에서 일하는 게 무척 즐겁고 자랑스럽습니다. 이십일 년 동안 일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고요. 평생 우리 회사에서 일하다 늙고 싶습니다.
자부심의 원천은 이백사십구 년 전통 그 자체가 아닐까요? 공장 옆에 위치한 웅장한 성. 한눈에 봐도 오랜 세월이 느껴지는데요. 파버카스텔은 팔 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때는 파버 가문의 주거지로 사용됐던 성 곳곳에는 가족의 역사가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팔 대째. 팔 대째.
성 안에 살아 숨쉬는 또 다른 역사.
이 연필은 약 천육백삼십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슈밥의 농가에서 발견되어 그 연도를 추정할 수 있죠. 이게 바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연필입니다.
야,
저거는 골동품이네요, 정말.
파버 연필을 즐겨 썼던 유명인들. 수세기 전에 살다간 그들의 손때 묻은 연필은 파버카스텔의 오랜 명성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Um
이게 육각형으로 만든 최초의 연필입니다.
육각형, 최초.
천구백 년에서 천구백삼 년경에 만들어졌죠.
아, 그랬군요.
기존 연필은 둥글어서 책상에서 굴러떨어지면 부러지기도 하잖아요.
네.
육각형 연필은 구르지가 않죠.
그렇죠.
그때 나온 거군요.
그렇죠. 구르지 않는 연필.
파버카스텔의 역사는 연필의 역사나 다름없습니다. 세계적으로 통일된 연필의 길이 십팔 센티미터. 파버카스텔의 연필 길이를 따른 것입니다.
앞서가면 표준화가 되죠. 예.
연필의 겉모습뿐만이 아닙니다.
아, 굵기까지 만들었군요.
어?
파버카스텔의 사 대 경영자였던 로타 폰 파버는 천칠백구십사 년 세계 최초로 십팔 단계 경도별 연필을 개발했습니다.
경도.
에이치비, 사비 이런 거 있잖아요.
연필 한 자루에 과학을 담아낸 파버카스텔.
연필 하나 만드는데 아주.
더 나은 연필을 위한 연구는 이백 년이 지난 지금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연필에 대한 모든 기준은 다 마련한 것 같아요.
파버카스텔은 항상 최고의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십구 세기경 사 대 경영자였던 로타 폰 파버가 말했죠. 우리는 미래에도 여전히 살아남을 것이다. 결국 최고의 품질을 만들라는 것이죠. 매일 최선을 다하는 우리 파버카스텔의 성공 비결이라 생각합니다.
매일 최선을 다하는 것.
마치 보물상자 같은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게 출장 가방이에요?
천팔백 년대 로타 폰 파버가 직접 만든 영업용 상자입니다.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였죠. 그는 연필이 들어있는 상자를 들고 세계 시장을 하나둘 개척해 나갔습니다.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었던 품질은 든든한 무기였습니다.
기업 혁신을 항상 염두했기 때문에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기존 제품을 더욱 발전시키고 또한 품질 향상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 이런 전통이 우리 회사의 장수 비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일 년 파버카스텔에서 개발한 삼각형 모양의 연필.
아, 예쁘다.
출시되자마자 국제적인 디자인상을 다섯 개나 휩쓴 참 대견한 연필입니다.
디자인까지. 뭐 색연필도 많이 봤죠.
연필, 깎기도 힘들고 휴대하기도 불편한 것이 사실인데요. 그런데 그 고정관념을 깼습니다. 고급스러움까지 더한 연필.
펜같이 생겼는데요.
파버카스텔을 통해 연필은 진화하고 있습니다.
계속 발전하는 거예요.
수백 년 동안 장인 정신을 지켜오며 창조를 거듭해온 파버카스텔. 연필 한 자루 한 자루에 그 정성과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에게 연필은 단순한 필기구가 아닙니다.
어, 연필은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만이 아니라 삶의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어, 파버카스텔은 일반적인 연필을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laughs> 다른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제품, 그 특별한 문화를 만들어내고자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이천삼 년 영국에서 특별한 패션쇼가 열렸습니다.
연필 패션쇼인가요?
옷도 모자도 모두 연필로 만든 것이었는데 파버카스텔의 신상품 출시를 기념하기 위한 패션쇼였습니다.
정말 앞서가네요.
예술의 도구인 연필. 그들은 연필을 예술로 만들었네요. 알록달록한 색깔의 창틀이 인상적인 건물. 파버카스텔 아카데미입니다.
오, 아카데미?
미술을 가르치고 배우는 학교.
정말 문화로 자리 잡네요.
파버카스텔은 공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 미술 학교를 설립했습니다. 그림 이상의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파버카스텔의 목표는 창의력에 필요한 도구를 만드는 것입니다. 고객들에게 우리 필기구로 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자 아카데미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해서 지금은 미술대학으로 발전해 학생들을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네요, 정말.
이곳에 연령 제한은 없습니다. 그림에 대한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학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연필은 꿈이고 젊음인 것 같습니다.
멀리서 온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분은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오는 분도 있죠. 항상 그림을 그리고 싶어 했죠. 아, 그래서 이 아카데미에 오게 됐는데요. 아, 현재는 제 가장 중요한 일이 됐어요. <laughs> 네.
독일 경제 중심지 프랑크푸르트. 그 중심가에는 괴테인데요. 최고의 브랜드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유명한 거리입니다. 그곳에 파버카스텔이 당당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명품 거리에 연필 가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품들이 쭉 있는데 연필!
최고의 제품은 세월이 흐를수록 가치가 더해지죠. 우리는 그것을 명품이라 부릅니다.
명품이네요. 네.
연필에서 만년필까지 명품으로 인정받고 있는 파버카스텔.
그들은 평범한 것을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파버카스텔 제품이에요. 아주 오래된 것이에요.
어, 이쁘다.
멋스러운데요?
필기구는 제 손에 어떻게 느껴지는가가 제일 중요하죠.
예, 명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품질이 정말 우수하고 좋아요. 제가 간직할 만한 가치가 있고 또 지금도 잘 쓰고 있습니다.